그리고 소망했고 너무나 꿈 같았던 삼 일, 드디어 오늘이면은 막을 내리고 이번 연도에도 솔로 콘서트는 이제 네, 여러분들께 다시 인사를 못 드리게 되는 그런 식목일 콘서트입니다. 노래까지 마세요. 잠깐만요. 노래가 갑자기 <laughs> 예. 어, 제가 그냥 빤히 여러분들을 바라보는 이유는요, 제 눈에 여러분들을 담고 싶어서 한 번이라도 더 보고 싶기 때문에 네, 이렇게 보는 겁니다. 그래야 나중에 제가 생각하고 또 추억했을 때 여러분들 얼굴 하나하나 기억할 수 있도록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했던 이 시간 다시 꺼내볼 수 있도록 네, 하기 위해서 네. 잠깐만 한 삼 초 정도만 볼게요. 너무 감사하고요. 오늘 여기 뒤에 계신 씨디 구역, 씨디 구역 제가 많이 못 챙겨드렸는데 잘 보고 계세요? 네! C 구역님들은요? 아, D 구역이요? C, D 없잖아요. C 맞죠? 네! 누가 우현이 말에 더 달아? 누구야? 나 아니야? 알았어. 식목일 콘서트 이렇게 찾아주신 여러분들, 저는 사실 매진 소식 들었을 때 너무나 뭔가 마음이 무겁기도 했고 감사했기도 했고, 일단 감사한 분들을 먼저 <clears throat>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게요. 제가 가수로서 그리고 여러분들 앞에서 설 수 있도록, 무대를 설 수 있도록 만들어주신 인피니트 우현, 그리고 솔로 가수 우현, 있게 해준 네, 우리 멘토 대표님, 이중엽 대표님 큰 박수 한번 같이 쳐주세요. 이번 제 솔로 콘서트 식목일 네, 영혼을 좀 담으세요. 건강하세요. 식목일을 한다고 했을 때 굉장히 오랜 시간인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짧은 시간 안에 최고의 성과를 낼 수 있도록 제 옆에서, 제 뒤에서, 제 앞에서 늘 함께 해주셨고요. 그리고 대표님뿐만 아니라 울림에 계신 이사님, 부사장님, 그리고 울림 스태프 모든 여러분들, 제가 뭐라고, 나무 형이 뭐라고, 예. 보니까 뒤에 한 백여 명? 백오십여 명 정도의 스태프분들이 오늘 오셨는데, 그리고 울림 엔터테인먼트의 회사 식구분들이 거의 다 오셨어요. 너무나 감사하고 또 그 감사한 마음을 잊지 않도록 저도 노력할 거고, 그리고 여러분들이 있기 때문에 저희 회사 식구 여러분들도 그리고 저도 힘을 낼 수 있습니다. 네. <clears throat> 목이 좀 메이는데 삼 일간 정말 여러분들께 많은, 네, 많은 모습 보여주려고 제가 그간 고생했던 게 갑자기 스쳐 지나가는데.